어, 이 아이는 덴드로칠럼 코비아넘이에요. 어, 아이가 꽃대가 두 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거의 다 폈는 것 같은데 두 대가 이렇게 독특하죠. 쬐끄만 쬐끄만 꽃들이 주렁주렁 달린 스타일이에요. 근데 얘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꽃대가 좀 많이 길어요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두 대가 이렇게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한 화면에 넣으려면 뒤쪽으로 확 가가지고 당겨가지고 어떻게 해야 하는데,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. 네. <laughs> 요 구멍 났죠. <laughs> 조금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그냥 잘라버렸어요. 어차피 잎은 뭐 나중에 확 떨어지고 새, 새로 나니까. 근데 이제 이거 다른 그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운카툰이나 운카툼하고 뭐 글루마슘 이런 스타일 아이인데, 그러니까 이렇게 촉이 나오면서 꽃대가 같이 나온 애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꽃 피기 쉽더라고요. 촉만 나오면 안에 꽃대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그렇게 한데 얘는 보니까 다른 애 아이들은 좀 작아요. 그러니까 꽃대가 좀 짧게 나와요. 짧게 나와가지고 그냥 좀 이렇게 꽃이 피는데 얘는 나온데 보니까 한정없이 나오더라고요. 길쭉하게. 그래서 어, 왜 이렇게 길게 나오지 했는데 <laughs> 더 길게 나와가지고 꽃이 이리 펴요. 어, 엄청. 이게 대품 만든, 만드는 거 보면 이게 막 진짜 꽃대가 엄청 길게 다른 아이들보다 엄청 길게 쭉쭉 나왔더라고요. 보니까. 어, 이렇게 길지 몰랐네요. <laughs> 저는 은카투미아 글로말슘 정도로 생각했는데 얘가 꽃대 이렇게 길지 몰랐네. 아, 꽃, 꽃도 보면 아, 꽃도 이뻐요. 여기는 좀 많이 노랗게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로 노랗진 않고 실제로 보면 어, 약간 어, 노란, 그냥 노란색 정도? 여기는 완전 뭐 주황색 비슷해 보이는데 주황보다 노랗고, 그 다음에 꽃잎은 약간 그 베이, 그 아이보리, 아이보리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살짝 비치는 듯한 느낌의 아이보리예요. 그런 아이가 있고 립이 요렇게 이제 가까이 보면 이쁘죠. 그래서 생각보다 그 지난번에 테넬론 봤죠? 그 돋보기로 봐야 하는 거. <laughs> 걔보단 크죠, 그죠? 운카툰보다 커요, 얘는. 제가 보니까 한 글루마슘 정도는, 아, 글루, 아, 글루마슘도 크다. 운카툰보다 조금 더 큰 느낌. 약간, 약간 큰 느낌. 그런 아이 같아요.
그러니까 요건 또 색깔이 어쨌거나 약간 다르죠. 이렇게 운카투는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 그 레몬빛이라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안에 립이 이렇게 색깔이 노랗고 이렇게 피니까 이쁘더라고요. 이쁘긴 이쁜데 나중에 어떻게 간수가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런 아이는 이제 원래 이렇게 다 매달아 가지고 사방으로 이렇게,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는 사방으로 이런 게 이렇게 축축 처지게 이렇게 하면 훨씬 이쁘긴 하죠. 근데 장소 차지가 엄청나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보니까 저, 어, 제가 전체적으로 좀 이런 그 덴드로칠럼들 보니까 이렇게 처지니까 차라리 그냥 이렇게 부작 스타일 아니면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어, 앞쪽으로 그냥 이렇게 쏠리게 만드는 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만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집에 가정에서 그냥 키우려면. 어떤 분은 보니까 이런 걸 이제 크게 저 높은 그 찬장 같은 걸 이제 높은 쪽에다가 위치해 가지고 그 그냥 둥글게 이렇게 축축 처지게 그렇게 키우셨는 사진을 봤는데 어 이쁘더라고요. 그렇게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위쪽에다, 그러니까 최대한 위쪽에다 해가지고 <laughs> 그러면 이게 커지면 대주가 되니까 이런 애들이 축축 처져 밑으로 처지니까 이쁘더라고요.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나면서 살짝 꼬여요. 베베 꼬인 느낌이 살짝 들죠. 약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<laughs> 꽃들이 꼬이면서 이렇게 이쁜데, 아우, 요건 보여주기가 참 애매하긴 하네요. 아직은 어려가지고. 근데 애들은 뭐 큰 건 나, 컸을 때 나중에 생각하고 아직 어려가지고 뭐 촉도 많지 않고 <laughs> 그런데도 이게 두 촉이 두 대나 꽃이 폈잖아요. <laughs> 꽃, 꽃 보는 거죠 뭐. 이렇게 보고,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진짜 얘는 그냥 좀 높은 곳에다가 걸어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지금은 이렇게 품, 이렇게 위에 이렇게 단 위에다가 얹어놨는데 단 위보단 얘는 그래서 이 가쪽에 해놨잖아요. 이렇게 꽃 밑으로 처지라고 이렇게 <laughs> 가쪽으로 지금 지금 놀 때가 좀 애매해가지고 좀 이래놨는데 나중에 얘는 그냥 걸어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안 그래도 걸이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처, 처지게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. 보니까 뭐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<laughs> 되겠지 하는 마음에 질렀네요. 그만.
아, 덴드로칠럼, 덴드로칠럼이 좀 제 취향 같아요. 예, 덴드로칠럼 종류들이 좀 많이 있는데, 음, 아직 그, 그 아이인, 아, 얘, 얘들은 아직 꽃이 펴가지고 테넬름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작나요? <laughs> 보세요, 꽃 크기, 꽃 크기가 장난 아니죠. <laughs> 그래도 귀엽잖아요. 작은 것도. 아직 꽃 이렇게 펴가지고 잘 있어요, 얘들은. 덴드로칠럼들이 그냥 제 취향이 맞나 봐요. <laughs> 또 취향, 취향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봐요. 눈이 가요. 어쩔 수 없어요. 뭐 어떻게 나중에 크면 어떻게 되겠죠. 뭐. 코비아넘이었습니다.